VR로 배우는 안전한 국립공원 탐방. 국립공원 탐방은 자연을 즐기면서 여유롭게 산행을 해야 합니다. 그러나 순간의 실수와 방심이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. 국립공원 탐방의 시작과 끝은 모두 안전입니다. 추락사. 최근 많은 사람들이 산을 찾고 있지만 전국 국립공원에서 2018년 한 해 동안 총 180여 건의 산악사고가 발생했고 이 중 16건이 목숨을 잃는 사고였습니다. 특히 추락사고는 발생 시 골절 등 부상 이외에 심한 경우 사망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사고로 탐방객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산행 중 일어나는 추락사고는 바위 붕괴, 지반 침하 등의 자연적인 요인도 있지만 대부분 방심, 판단 미숙, 피로, 균형 잃음, 음주, 만용, 소화적 영웅심, 기술 부족 등 인위적 요인과 안전수칙 불이행에 의해 발생됩니다. 최근 경관이 멋있다는 이유로 위험한 곳에서 인증사진을 찍으려고 하다가 추락하는 사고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. 또한 지정된 탐방로를 벗어나 샛길이나 출입금지 지역으로 진입하여 낙석 및 추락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. 추락사고는 안전수칙만 잘 지킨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산행 전 기본적인 교육과 함께 산행하는 곳의 지형 정보를 미리 파악하는 등 관련 정보를 숙지합니다. 산행하는 동안에는 반드시 지정된 탐방로를 이용하고 미끄러운 바닥이나 바위, 돌, 낙엽, 경사지 등 추락 위험이 있는 곳에서 항상 긴장하고 주의를 기울이며 산행에 임해야 합니다. 추락사고 방지를 위해 산행 안전수칙을 꼭 지켜주세요. 안전하고 즐거운 국립공원 탐방을 위해서는 안전수칙 숙지와 함께 탐방을 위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안전한 탐방을 위한 8가지 원칙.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. 안전하고 즐거운 국립공원 탐방. 준비하면 문제 없습니다.